지금 몇 시간인데?
절전 모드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 몇 시간에?
거기 인쇄 카드 되나 봐. 인쇄 카드 되나 봐. 뭐? 빵집?
응?
빵집? 그 빵집에 그 카드 되는
아니, 뭐가 된다? 음, 빛나고 카드.
어.
누구 거?
친구들 거 어쨌든 에코타임도 가능하다.
아, 그래? 아니, 문자 왔어? 입금됐다고?
돈 줬다고?
응.
돈 줬다고 문자
그럴걸? 들어왔다고? 지영아, 뭐 들어오면 들어왔다고 문자 오지? 어?
응.
아, 너무 뜨거운데?
네. 오늘 안에 오늘 들어온다고 하긴 했는데 아직 문자 안 오지 않았어, 엄마? 안 왔어.
아, 너무 뜨거워.
천천히 해. 저게 들어와서.
음, 일단 지영 거도 되니까.
응.
야,
치즈 소스.
그러지 않았을까?
몰라.
아니, 그 지인, 지인한테 물어봤네.
많이 안 사는 게 있을걸?
지인아, 너 그 지역한테 돈 몇만 원 받는 돈 있을까? 십만 천 원? 십만 천 원이면 거의 대충 안 줬지.
응. 내가 화장실
그럼 지은이도 같이 가?
어, 되게
민중이 수박 줄까?
어?
수박.
뭐?
먹을 거냐고.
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하루 사이면 안 좋은 방법이 있지?
어?
하루 사이면 안 좋은 방법.
아, 그래.
그 좋다.
안전제이다. 몇 시에?
오늘 한 시간.
오 분을 가야지. 두 시 반에 예약인가?
응.
오 분 남았어.
그, 이게 좋지.
짜증나긴.
안 왔어. 아, 나왔어.
들어왔대?
어.
여자분 좀
응. 언제, 언제 갈 거야?
바로 와? 빵 사러 갈래?
열 시, 열 시 반에 간다며.
응, 그때 갈 거야?
응.
응.
다섯 개
뭐야, 이거 헤어에도 것 같아.
야, 니가 더 여자.
너무 더워. 나 옷 갈아입고 와도 돼? 너무 더워. 파티하자. 나도, 나도 갈아입어.
너무 더워. 화장실에 비누가 없음. 그래서 옆에 물비누가 있는 거야.
어,
그래서 그걸 짰는데 물비누도 없음. 그냥 비누가 없음.
어.
그래서 손 못 씻었어.
어떻게 했어?
이따 바디워시로 씻어야 돼.
아, 뭔가 생각나네.
뭐라고?
뭔가 생각나네.
아. 진짜 개 시원한 상태가 돼버렸어.
그니까. 땀도 다 마르고.
물 엄청 시원해. 어, 좋은데? 아까 와서 약간 기분 안 좋았거든? 근데 기분 좋아졌어.
화해했어?
화해했어. 근데도 기분 안 좋았어. 그냥 짜증나가지고. 이거 봐. 수건.
헐!
귀엽지?
부산에서 예전에 전 남자친구가 사줬어.
어느 전 남자친구.
그 전 남자친구. 영상 편지 써야겠다. 고마워, 오빠. <laughs> 잘 쓸게. 아, 목걸이라도 하고 올 걸 그랬나? 아니,
응,
원래 맨 처음에 내가 엄마한테, 엄마가 과일 깎아준다고 아침에
응,
그 도시락통 달라는 거야. 그래서 요거 꺼내주면서 자 하고 줬는데 난 여기에 이렇게 줄 줄 알았거든.
응.
근데 엄마 여기, <laughs> 여기 집이 다 꽉꽉 채워서 여긴 수박 여긴 복숭아 해서 준 거야.
어.
그래서 엄마 뭐야, 밥, 밥 넣을 공간이 없잖아. 이런. 도시락 두 개, 두 개 나왔어.
그래서 과일이랑 밥이랑 이렇게 있는 거야?
어.
응.
얘, 얘 아직 시원하다. 어떻게 생각나? 짠!
헐, 포크야?
어. 진짜 귀엽지?
응.
잘 찍자. 그거 왜 이렇게 됐지? 젓가락 잠시. 이게 삼천 원짜리라서 도시락 칸막이가 막 움직인다잉.
그러네.
여기 대충 찍자?
응. 좀 옆으로 옮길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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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자.
당길까? 아, 그래?
아, 비 오는 날에 라면은 진짜 라면.
그니까, 라면 먹자. 거의 동남아야.
이거는 들고 먹을 거야.
헐. 오지게 꿉꿉해. 개 꿉꿉하게 밥 먹어.
오빠 그나저나 그렇게.
아까 찍은 게 날아간 건지 아니면 잘 있는 건지 확인해봤는데 잘 모르겠어.
확인해봐.
잘 안 보여서.
그래?
네, 불닭.
헐.
대신 얘랑 같이 사진 찍어서 올려야 돼.
아, 싫어.
아, 회오리 감자 있어.
맛있겠다.
<clears throat> 이따 먹자. 수영, 수영 엄청 하고.
그래.
핫도그 진짜 맛있겠는데?
난 떡볶이도 맛있게 생겼는데.
나 어묵. 너 라면.
어, 미쳤다 왔다.
어. 아, 아, 그거 가져올 걸. 진짜 개 커다란 수건이 있거든, 집에.
어.
그게 뭐냐면, 한 이천십육 년 인피니트 콘서트 굿즈인데 <laughs> 엄청 큰 수건이란 말이야.
아. 응.
그걸 한 번도 쓴 적이 없단 말이야? 아, 그거 가져올 걸.
다음에 지금 두르고 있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쓰는 거야? 너 팔 크기에 맞춰서 불어가지고 쓰는 거야. 다 젖었어. <laughs>
물 뚝뚝.
수박 먹을래?
어. 음.
너무 맛있어. 이거 찍어야겠다.
안 지워져.
안 지워져? 잘 안 보여. 있어. 가자.
난 셀카 찍을래.
그거 뭔데? 이게 뭐냐면 물속에서 읽을 수 있는 책이야.
그래서 읽어보라고?
제주도에서 혼자 목욕하면서 읽다가 재미없어서 포기했거든.
응.
내 간지용으로 한번 가져왔어.
그거. 근데 스크롤을 멈추면인데 왜 물속에서 읽게 한 거지?
<laughs> 아, 이게 시리즈야. 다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 장르가.
아.
일 점 일이야. 여기 괜찮아?
힘내? 응.
어, 깊은데? 아, 이거 봐.
물속에서 읽을 수 있는 책.
안 젖어.
멀쩡해.
멀쩡해. 근데 이, 이 상태로 말려야 돼, 이따가. <laughs> 이, 이렇게 냅둘까?
아,
내 신발 위에 두면 되겠다.
그렇네. 누가 책 가져왔나 이런 생각할 때. 어떤 미친놈이 수영장에 책을 가져와.
어, 누가 책을, 어, 책 다 젖었네. 아, 저 책 버려야겠다, 막. 누가. 근데 개 비싸다, 이거 오천 원이고 이거 사천 원이야. 난 돌에 좀 앉아야겠다.
음. 음. 나 핫도그 안 좋아.
진짜?
응.
응, 전에 말했잖아. 아직도 안 돼.
안 굳었어.
이게 뭘까?
좋은데? 잘 받았다.
뭐 들었어? 뭐 든 거야?
미스트랑 선 미스트랑 트리트먼트 샴푸.
어, 되게 용량도 크다. 집 가서 뜯어봐야.
왜 못 맞추지?
이거 봐. 누가 보면 납치했다가 탈출하는 사람인 줄 알겠어.
왜 그래? 그 가방 때문에?
짐이 너무 무거워서.
그래, 난 단 걸 싫어하나 봐. 근데 이것도 달아.
그냥 맛없이 단 게 싫은 거 아니야?
너무 달기만 한 게 싫은가 봐. 난 녹차도 단, 단 거 들어간 약간 디저트로 만들면 좀 별로인 것 같거든? 아까 받은 거 까보자.
넌 내 캐모마일보다 녹차가 좋아?
어, 녹차 너무 맛있잖아?
그건 인정.
어, 물이다. 물 마셔야지.
물이 최고긴.
습기 찬 거 봐. 와. 거기다 넣어놨어?
안 말랐어, 하나도.
꺼내놔. 지금 꺼내놔. 나 꺼내놔야겠다. 나, 나 집에서 진짜 제일 헌 거 가져왔어. 난 캔모자를 안 써. 올인원 바디.
올인원 body wash. 올인원이 머리에도 쓸 수 있고 세수에도 쓸 수 있고 그런 거 아니야?
Face and body wash인데?
근데 올인원은 샴푸, 린스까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예전에 부산에 호텔에 갔는데 body wash가 없고 샴푸를 body wash랑 그냥 같이 쓰라고 했어.
응. 그러니까 그게 올인원. 그럼 이것도 그건 거 같은데.
그런 거겠지?
나 친구 군대 갈 때 올인원 제품 찾느라.
근데 진짜 용량 큰 걸로 줬다. 그냥 팔로우 이벤트인데.
그니까. 어, 이거 프랑스 갈 때 가져가면 될 것 같아.
프랑스 갈 때?
어.
얼마나 가지?
한 십일 일?
십일 일? 어, 그럼 난 그 치앙마이 갈 때 가져갈까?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삼십 일 있거든, 딱? 한 달.
응. 너는 하나 더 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
응. 왜냐면 몸에도 써야 되고, 머리에도 써야 되고, 얼굴에도 써야 되고.
하긴 호텔이 아니라 에어비앤비여가지고.
내 에어비앤비에 그게 있어?
몰라.
물어봐.
그 되게 쿨남인데 예약한 날에서 그 다음날 되면은 백 퍼센트 환불은 <laughs> 절대 안 되고 그냥 백 퍼센트 위약금을 내고 취소를 해야 된단 말이야.
어허. 취소를 못하네, 그러면?
어.
얼마 냈어?
사십만 원? 사십사만 원?
어, 되게 싸다.
그래서 그냥 해놓은 거야. 뺏길까 봐.
젖었어.
음,
얼마나 습기가 찼으면.
이거 그거 같다. 에이아이 슬라임.
아, 불쾌해. 이거 까볼게, 내가. 이건 썬미스트.
썬미스트? 진정이네, 심지어.
썬미스트가 저 시카라는 거?
팔, 바, 다리, 등까지 편하게.
그냥 아, 지금 뿌려본다고?
그냥 팔에 뿌려볼게.
선크림 같은 건가?
어, 향 괜찮은데? 약간 알코올 냄새 있긴 한데 그 베이스 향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모르겠어.
그래?
어디서 맡아본 냄새인데. 얼굴에 하면 안 된대.
얼굴에 되는데?
어, 얼굴에 직접 분사 금지인데?
아, 멀리서 하라고 되어 있던 것 같은데?
손에 덜어서 바르래.
엥?
음, 자외선 차단이네. 와, 탄산수가 들어갔대.
탄산수?
어, 탄산수가 들어갔어.
단맛이 안 나는 탄산수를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어. 그런 탄산수는 꼭 레몬향, 복숭아 맛 이런 게 첨가되어 있어.
그래?
트레비가 그나마 좀 맛이 안 나는 탄산수인데 나머지는 그냥 제로 사이다 같아. 진로 토닉워터 이런 거.
토닉워터는 다 알지.
그니까
그냥 탄산수도 단맛이 나나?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
안 나는 걸 자, 자두에이드 만들어 마실 때 안 나는 걸 찾으려고 했는데 편의점에 없는 거야.
응. 카페에서 먹었어.
어? 어, 뭐지? 여튼 모로칸 오일 트리트먼트.
트리트먼트.
근데 오일이래.
그러면은 머리 다, 아, 머리 말리기 전에,
말리고 하는 것 같아. 아, 그, 어, 뭔지 알지?
음, 이게 약간 오일처럼, 헤어 오일처럼.
바르고, 어, 영양분처럼. 그건 뭐지? 더 페이스샵 건데.
스킨케어 루틴? 세럼? 세럼. 세럼 샘플 들어가 있나 봐.
음,
음, 맞네, 맞네. 어, 괜찮네, 여행용.
잘 갖고 있어야겠다. 유용한 걸 줬네. 스크럽?
되게 많이 줬다. 스크럽, 바디 스크럽. 모발?
모발인 것 같아.
두피 스크럽도 있어? 아, scalp? Scalp, 두피,
샴푸이자 트리트먼트인 것 같은데? 아, 다른 게 들어있다.
트리트먼트 겸용 샴푸?
영어여서 모르겠어.
아, 왜 영어로 된 거 주냐?
아, 읽을 수 있는 영어 있다. 트리트먼트.
음.
이게 샴푸.
근데 너 영어 일 등급이잖아. 왜 그래?
나 영어 이제 다 까먹어서 챗지피티랑 연습하고 있어.
그래?
나 스무 살 때까진 영어 잘했는데.
너무 옛날이다.
너무 옛날이야. 사 년 됐어.
나 그래서 정, 아, 하나 남았네. 세타필.
응?
근데 브랜드가 왜 섞여 있지?
이게 뭐야? 근데 어디서 준 거지? 그 근데 그거 보니까 약간 약간 잡지사 뭐 이런 거 뒤에 써 있고 막 그러던데?
그니까. 아이고.
그 팔로우하라고 했잖아.
응.
<laughs> 근데 안 보고 팔로우해서 뭔지 몰라.
나도 뭔지 몰라. 그냥 휙이었어. 정말 휙 봤어.
휙 이름 휙이랑 뭐 또 비슷한데 이응 들어가는 거 있었는데
이응이 많았던 것 같아. 세 개인가 있었던 것 같아.
자막 자막으로 쓰자 자막으로.
여튼.